어떤 자세죠? 그게 좀.
뭐 이렇게 취한다.
아, 내가 이게 쓰리디 안경인가?
어,
이게 쓰리디 맞아.
저도 한번 써봐도 됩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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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이거, 어.
저희 비록 이 사무실이 작게 출발했지만 사무실이 작게 출발했는데 의자가 너무 커요.
의자 만드는데 비용을 좀 많이
이게 나
의자에 약간 몰빵한 것 같은데?
써가지고.
<laughs>
그래도 대표니까
그렇죠. 대표님의 그 위상을 그대로 담아.
구분을 해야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아, 그 요즘 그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거 다 이걸 다 알리려고 그래? 이렇게 해도 머릿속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아, 왜냐면은 이게 너무 좋은데 가격까지 착하니까 이거는 많은 우리 국민들이 좀 즐겼으면 좋겠다.
어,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
예. 그러기 위해서 요거를 이제 홍보할 수 있을 만한 이 모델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분들은 오늘 면접을 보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 제품을 홍보를 잘 해줄 수 있는 이제 모델분들이 이제 저희가 이제 봐야 된다는 거죠?
날 보러 와요.
지금 그 얘기 한 건데 뭔 얘기 하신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그 얘기 했잖아요, 이사님.
그 얘기 했는데,
아니 이거 맛있어가지고.
아, 이게 국내산 우리 소입니다. 우리 소.
아이씨, 그냥 우리 소지 남의 소를 먹냐고.
예?
야, 남의 소를 먹냐고. 우리 소를 먹어야지 이게 아무 문제가 없지. 남의 소를 왜 먹냐고.
아, 왜냐면은 이게 또 우리라는 그런 표현이 또 중요하니까.
아, 이건 와인에다가 다 이거 먹으면.
오, 저 페어링 좋아요.
어, 지금 드시고 계시네.
아,
와인, 와인 드시고 계시네요.
아, 진짜요?
정말 이제 젊었을 때 찍은 거예요. 아, 몸 좋을 때.
펀치기 이게 잘못 치셨습니까? <laughs> 살짝.
너무 그때 젊, 한참 젊었을 때 저기 제가 자주 가는 바인데, 와인 바인데 저러고 갔었어요.
예. 오.
음, 덥기도 더웠고.
연하다. 진짜 연해.
음.
이게 또 믿고 먹어도 되는 게 유구자조금 관리위원회 협약이 돼 있어가지고 우리 소비자들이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음.
그리고 아, 이게 사실 이 자리랑 좀 어울리는 게 여기 토마호크라고 또 나오거든요. 그 부위가 황제들만 이렇게 딱 즐기는 그런 부위도 지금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가격도 너무 좋네요.
네.
이게 너무 퍼질 수는 없기 때문에 한정 수량입니다. 빨리 빨리 찾아가지고 이제 검색을 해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요? 저 빨리 핸드폰, 빨리, 빨리.
예원 씨, 상황극도 되게 잘하시네요.
네?
그러니까 꽁트 쪽을 좋아하네.
연기자잖아요.
어, 이 복장 킹메이커에서 본 것 같아.
같은 옷이, 같은 옷입니까?
<laughs> 맞네. 아, 아닌가?
아니에요!
아, 옷이 없다고는 하더라고.
좀 어두웠나?
새 거예요, 새 거.
어.
오늘은 뭐 크로마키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왜 이렇게
아, 오늘.
아, 저 앞에 또 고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고기를 또 홍보하기 위해서
어,
아이.
셔츠에다가 이거 고기입니다.
어 이게 뭐예요? <laughs> 이런 게 나와?
특별 제작 의뢰한 겁니다. 제작 의뢰.
어, 아, 남방의 마블링이?
예.
<laughs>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그 협찬으로 받아가지고.
네.
아, 음.
오늘 오신 분들, 네, 어떤 분들이 와서 기대가 되네요.
네.
자, 오늘 오신 분들이 어, 두 분이 계시네요.
네.
모셔보실까요?
자, 그러면 차면푸드의 이제 모델로 오디션 보러 오시는 팀으로 같이 오셨네요.
아, 그래요?
예.
아, 두 분 좋아요.
들어, 들어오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참이란 단어가 좀 잘 어울리는 이제 참 연하는 필요하다고.
죄송한데 나가주세요. 아, 제가 제자리에 앉아주세요.
왜요?
예.
앉을까요?
예, 저희 홍보하려고 하는 어, 물건들을 또 직접 이렇게 들고 나오셨어요.
네.
참염 푸드에서 나온
네, 네.
어, 예. 여기도 못 보겠어서 돌렸는데 여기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예.
자꾸 시선이 이렇게 내려가시는 거예요.
어떤 시선이?
시선이 자꾸 이렇게.
아, 원래 나이가 들면 눈이 좀 처지거든요. 그래서
시, 시선이 아니고요. 몸 전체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기 기대는 게 있어서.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대표님!
아, 저는 이렇게 좀 올려다보는 걸 좋아해요.
아!
올려다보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항상 이렇게 면접자분을 올려다보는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뭐 그런 느낌. 자, 그러면은
어, 저는 지금 페니엔터 소속으로 모델로 활동하고 있고 스푸닝으로 또 활동하고 있는 은지라고 합니다.
어.
아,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아,
맥심 모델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아, 맥심 모델.
아.
아, 맥심 모델이 여성분에게는 굉장히 그 중요한 어떤 그런 무대인가 봐요.
아, 그죠, 그죠.
남자분들에게도 중요한.
잘 알고 계세요? 두 분은? 맥심에 대해서?
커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이구 어이구.
<laughs> 저희 아니 존중해 주기로 했잖아요.
아니 아니 그래서 혼잣말이 자꾸 나왔네. 아유, 죄송해요.
옆에 계신 분은?
아, 네. 저도 이제 페니 엔터테인먼트에서 모델로 활동하고 있고 유튜브 스푸닝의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선영이라고 합니다.
음. 음. 음, 유튜브에서 어떤 장르를 다루시는 거예요?
섹시.
언제부터 그렇게 그런 쪽으로 관심이 있으셨어요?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부터?
태, 태어날 때부터?
원래 뭐 했어요?
저는 원래 <laughs> 로펌 쪽에 있었습니다.
예?
이 년 정도
에?
오.
그냥 송무 업무 하다가 일을 그만뒀어요.
예.
내가 좀 관심 있는 분야를 해봐야겠다.
네.
은지 씨는 왜 나이를 안 적었죠?
비밀스러운 존재가 좀 되고 싶어가지고
다른 거는 다 비밀로 안 하시면서 왜 나이만, 왜 나이만?
아, 그러네.
이거, 이 나이만이라도 비밀로 하고 싶다 이거죠.
아, 그래요? 아니, 그건 비밀이 아닌데 얼굴에 나타나는데.
어디 가요? 아, 어디 가요?
아, 딱 봤는데 나타나는데.
아, 어디 가요?
어, <laughs> 여기 평소에 신경 쓰이나 보네.
선영 씨?
네.
이천 년생 유월 이십오일 만 이십삼 세.
예.
이분이 김치 잘 먹는 아기로 방송을 출연했다고 해요.
두 살인가 세 살 때?
야, 그럼 그때 출연료 얼마 받았어요?
어떤 김치냉장고랑 어떤 게임 컴퓨터랑, 근데 제가 쓰진 못했어요.
오, 많이 받았네. 이분 이상형이 또 섹시한 중년.
아, 선영 씨가?
예, 색중년.
어떤 면에서 그 섹시한 중년이라는 딱 그 단어가 딱 생기게 된 거죠?
아니, 길 가다가 이제 그 양복을 입은 중년 아저씨를 봤는데 어, 뭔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어, 너무 멋있다.
이런 양복은 아니죠.
저는 일단 중년도 아니에요.
근데 되게 강남에 많이 돌아다니는 그런 아저씨, 그 오빠들 같아요.
<laughs> 아저씨?
아니, 아저씨. <laughs> 오빠, 오빠.
아저씨가 나왔다가
아니, 아니, 좋은 의미. <laughs> 좋은 의미로, 좋은 의미.
이상형이 그렇다.
예, 네.
어, 어떻게 되십니까?
귀여운 사람 되게 좋아하는데 만약에 이제 귀엽지 않아도 제가 찝어가지고 귀여운 면을 일단은 귀여운 곳이 눈입니다, 눈.
굉장히 귀엽거든요.
저요?
눈이 되게 굉장히 귀여워요.
어. 있긴 있네, 그래도.
눈이 있긴 있네요?
아니, 그러니까.
이쪽으로 지금 보면서 얘기하잖아.
아니,
예원 씨가 눈 쪽으로는 좀 취약하세요. 예원 씨가 이, 이 눈 부위 쪽으로는 굉장히 지금 트라우마도 있으시고 취약하신 분이십니다.
야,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에요?
아니 확실히 눈 쪽으로 새로운 유행어가 생겼네요.
사람한테 눈이 있긴 있네는 왜 그러?
아, 그러니까 귀여운 부분이 있긴 있네.
너무 다르잖아요, 뜻이.
뭐가.
앞에 거를 뭉뚱그리 삭제해버리고 있긴 있네만 하니까
어, 어 눈이 있었네. 아, 이게 사람이 좀 너무 다르잖아요.
아, 진짜. 어, 그러면은, 어, 탁 대표님도 한번.
탁 대표님은 그 여기 아래 치아 저게 뭔가 뾰족하게 나와 있으세요, 살짝.
네네. 어, 왜 벌써 올라왔지?
뭐가 나와 있...
뭐 원래 살짝 올라온 건데 앞에
근데 그게 굉장히 귀여우세요. 딱 올라와 있는 게. 좀 뾰족뾰족한 이빨을 좋아해요.
오.
뾰족뾰족한 이빨을 뭐 드라큘라 보면 환장하시겠네.
네.
그러니까
아, 그런 거에 또 이런
와, 독특하네.
이게 또 귀여우신 점은 저 앞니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어 독특.
왜요?
토끼같이 뭔가 귀여운 앞니?
이거 앞니 좀 뺐다 꼈다 하는 거죠?
맞아요. 이거 제 게 아니라.
근데 빼면 더 귀여울 것 같은데.
<laughs>
뭔가 귀여운 게 뿅 있을 것 같은데.
어, 두 개 쏙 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
어.
시원하고 여름에.
뾰족, 뾰족할 수도 있고.
여름엔 빼놔요.
아, 됐어요.
왜 됐어요? 여름에 빼놓으면 되죠.
아니, 환기를 좀 시켜야지.
아, 정말.
언제 한번 부작용이 나야 정신을 차리나? 알겠습니다. 아, 그렇게 또 이상형이 또 다르시구나.
네.
우리 은지 씨 연봉이 어떻게 됩니까?
네. 연봉 한 그래도 억 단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뭐 오,
진짜로요?
네.
자기야 뭐라고?
자기야, 억 단위.
저 실톱 좀 주세요. 이정 갈게요.
어휴, 어휴, 정말.
그러면은 예,
저요? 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종소세 열심히 내고 있다.
어 어느 면에서 그렇게 비슷해지는 거예요? 뭐 여긴 나이를 어리시고 그러는데.
팀장님이세요, 저희 회사에서.
어? 나이가 이렇게 어린데 벌써 팀장이라고?
어.
편집도 하신대요, 편집도.
아, 편집도 하시고.
그러면 돈 많이 받아야지. 피디님 일까지 하는데.
그러면 그럴 수 있지.
아, 근데 이렇게 은지 씨는 나이 어린 분이 직장 상사로 있으면 아무래도 좀 불편하지 않습니까?
네.
나이 차이가 이렇게 한 서른 살 정도 차이가
서른 살이라뇨.
어, 아닙니까? 저는 비밀로 하시기에 그냥 우리 짐작으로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나이가 좀 그래도 한 서른 살 정도 차이가 나지만 공과사는 확실합니다.
예, 저도 저희도 여기서는 뭐 이사님 뭐 이렇게 하지만 나가서는 자기야 어땠어?
확실히. 자기야.
오늘 어땠어? 어, 자기 눈 그렇게 뜨지 마. 남들이 자기를 그렇게 보는 시선이 내가 너무 싫어. 어, 어? 매력 포인트가 우리 저 선영 씨가 눈이라고 해주셨어요.
눈이 엄청 커요.
아, 죄송합니다. 눈 얘기는.
어, 죄송합니다.
아니, 왜요? 해도 돼요.
지금 은지 씨 매력 포인트에 눈빛이라고 돼 있거든요. 이거는 삭제 부탁드립니다.
네.
그거는 저희가 회사 사정이 있어서 네, 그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해도 돼요.
예, 근데 항상 이런 얘기가 나와서 어, 저는 직원들 눈치 보기 너무 힘들어요.
아,
아, 아, 지워. 눈 얘기 지워.
네, 눈.
두 분 다 맥심 모델이시잖아요. 지금 현역이십니까 그러면?
네네. 아니요, 저는 그냥 표지 한번.
아, 표지를 한 번 하시고 그리고 잘렸어요?
네네.
넌 차라리 그냥 일하는 게 낫겠다.
아니에요.
사무직이 낫겠다.
어.
야, 한 번만 했다며.
아니에요.
초대를 받은 거죠, 초대를.
근데 저는 이제 게스트 그거고,
아, 그러면 그때 그 모델인데 포즈를 취할 때 어떤 포즈가 가장 선호하는 포즈입니까? 그, 그 우리 저 많은 팬들이 볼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야옹이 자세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떤 자세죠? 그게 좀 취할 수가 있나요?
뭐 야옹이 자세를 뭐, 뭐 이렇게 취한다든지.
아, 약간 이런 거는 뮤지컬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어.
캐치요, 캐치?
캐츠 캐츠. 고양이 옷 입고 꼬리가 이렇게 올라가고. 아, 내가 이게 쓰리디 안경인가?
어.
왜 뭐가 이렇게 점점 어, 왜, 왜 쓰리디, 쓰리디인가? 왜 점점 뭐 커지, 뭐 커져? 쓰리디가 아닌데. 아, 그런 느낌의 어떤 자세.
네네.
어, 저도 뭔가 이제 요런, 요런 자세?
아, 이거 쓰리디 맞네. 이게 쓰리디 맞아.
저도 한번 써봐도 됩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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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이거, 어. 아니, 이런 좋은 거를 대표님이,
아, 제 안경이에요. 아, 이거 어쩐지 비, 아니, 어쩐지 비싸.
어.
이게, 아, 아, 어쩐지 이 안경이 비싸요.
아니, 눈이 떠지네.
삼억 칠천인가 주고 샀거든요.
아, 아깝지 않습니다.
예, 예, 아깝지 않아요.
아깝지 않아.
삼억 칠천 주고 샀는데, 야, 내가 어쩐지. 예?
혹시 이거 드셔보셨어요?
아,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
차별 한소의 광고 모델이 됐다고 생각하시면서 이걸 한 점 맛있게 드시는 모습 한번 저희가 보고
맛있게요.
네.
싶습니다. 예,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광고회사다 보니까.
레디, 액션!
맛있겠다.
아, 저 대사, 대사는 안 하셔도 돼요. 어, 네. 어. 어. 저거는 이가 없으신 분이 저렇게 드시지 않나요?
제 입안이 다 젖었어요.
촉촉하다고 하면 되지.
아니, 저지방 고단백이랑 너무 맛있어요.
어. 아, 이거 육즙. 아,
어.
입안이 다 젖었습니다.
육즙 때문에 드라이기 좀 갖다 주세요. 조금, 조금 말려야 될 것 같은데, 입을. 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저 선영
아, 네.
선영 씨.
씨가 자, 네, 딱 먹으면서 어.
아, 제가 밥을 안 먹고 왔거든요.
어, 어, 좀 더 드세요.
너무 맛있다.
음.
어, 어, 잠깐만. 너무 맛있는데?
어, 이거, 야, 이거 리액션, 야, 어, 이 리액션 뭐야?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아, 이겁니다, 이거.
아, 제가 사실 먹고서 아, 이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맛있, 맛있으니까.
고기를 먹는데 왜 그런 소리가 나죠?
혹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원래 기분 좋을 때 나는 소리.
왜냐면 이거 면접의 한 일부니까.
어, 예, 예. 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맛있어.
아, 오이신. 아니, 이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연하네요.
어, 어, 갑자기 다른 리액션이 나왔다. 너무 맛있어서.
아, 진짜, 진짜 근데 찐 리액션이긴 하다, 진짜로.
어. 예원 씨 한번, 예원 씨가 한번 그 저 프로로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아, 또 이사님이 이런 쪽에 또 일가견이.
예, 이사님이
제가 약간 멍석 깔면 원래 잘 못하기도 하고.
어, 예. 어, 뭘 깔아드려? 멍석 말고 딴 거 뭐 눈 깔아드릴까?
그건 항상 깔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와!
우리 이사님.
고기다.
아, 실력으로 저희 회사 들어온 것 같진 않습니다.
잠깐만요.
아니, 연기가.
잠깐만요. 아니 이게 아니 이거 약간 좀 이상한데?
이사님 이거 좀 낮춰야 될 것 같은데요, 직급을?
예.
근데 진짜 이거 씹는데 제가 말을 못할 정도로 육즙이 계속 흘러나와요, 진짜.
오.
어머, 어머.
어디 어디예요?
<laughs> 얘 입 안에서.
확실히 여기가 일 등 육우업체라서 안에 육즙이랑 이 풍미가 장난 아니네요.
어. 아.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야, 이게 또 저지방의 고단백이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음, 먹으면서 하세요.
어.
괜찮아요. 아니, 드시면서 하세요. 괜찮아요.
아, 입안 이미 있어가지고. <laughs>
아, 입안에 입이 네. 있어요.
입이 작아요.
아, 입이 작으시네.
작은 거 좋아하세요?
아, 저요?
뭐 입 크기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 그것까지는 뭐.
어, 그 입은 입이 뭐 중요한가요?
네.
중요하지 않죠?
음, 입이 뭐.
근데 선영 씨는 경험이 좀 부족해서 십구 금 컨텐츠 때 힘들 때도 있다고 하는데.
우리 앞에서는 굉장히 프로인 척을 하지만 제가 보기엔 아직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연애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연애 경험 스무 살 때 있었는데 스무 살 삼월에 헤어졌어요.
네.
딱 한 번?
그럼 삼 개월 정도?
대박이다.
네, 삼 개월인, 네.
딱 한 번 그거 연애 경험하고 지금 이, 이 지금
지금
아니, 근데
이
그런 거 있으면 언니한테 좀 알려달라 그래요.
많이 알려줘요.
근데 아니 근데 상상이 되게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어.
아 상상
여기는 약간 상상충.
연애 같은 거 좀 알려줘요.
그,
이분도 연애를
아니, 그래도 안 해보지는 않았을 거예요. 뭐 삼월 달에 헤어졌어요?
연애를 못 하십니다 이분도.
아, 그렇습니까?
예, 잘 못 하신 분이.
저는
이분 상상충이에요. 맨날 혼자 유튜브 찍고 있고 방구석 방구석에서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어? 어? 이게 켜졌나? 어? 안? 어? 어머 집에서 맨날 이러고 있다니까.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저희가
저희도 상상 중입니다.
저희는 계속 보는 그 뭐죠?
관찰 중.
관찰충. 위에 이제 윗사람들이 있잖아요, 직장에서. 상사가 어떤 상사가 더 좋은지, 친절할 때 일을 많이 주는 상사, 아니면 싸가지가 없지만 일을 잘하는 상사. 어떤 상사에게 더 끌리는지.
일 잘하는 사람.
어, 할 때 딱 제대로 하는 사람.
어.
네.
아, 저기.
아니, 아니, 아니,
아, 깜짝이야.
저, 그거 주세요. 그거 주세요.
아니, 너무,
나 이거 화면 나오면 나 오해받아. 주세요. 주시라고요. 자, 드세요.
어우, 깜짝이야.
우리 스텝이 분명히 저한테 이걸 보여줬어요.
예, 예.
예.
이거 되게 설레는 그거 같아요.
아니, 이사님이 이렇게 오니까 뭐 할 줄 알았는데,
응.
아니 왜 그러시?
약간 기다렸어.
아니, 기다린 게 아니고 왜 그러시나.
아니 보세요. 우리
어,
아, 그러니까.
우리 작가님이 저한테 이거를 계속 이렇게 하시잖아요.
저도 봤습니다, 이거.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것 때문에 이렇게 좀 들어서 하려는데 갑자기 나만 미친놈이야.
아, 그러니까.
아니, 안전벨트 채워주면은 뺨 맞겠네.
아, 안전벨트 태우시면 뺨 맞겠네.
우리 대표님 이렇게 친절하신 분인데 그 거기서 살짝 눈을 감은 것 같던데? 약간 이렇게.
제가 오해했습니다. 예.
예?
아우.
아, 나 진짜. 여기에 차라리 예원님을 살짝 안아주세요라고 쓰세요. 예? 예, 그렇게 쓰세요, 작가님. 그럼 그거 내 잘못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원님을 살짝 안아주세요.
아,
그러면 이제 싸가지가 없지만 좀 일을 잘하는 사람이 좋다.
네.
그죠, 그죠.
사내에서는.
네.
어.
정말 잘생기고 멋있는데 일을 못하는 상사가 있어. 음.
때리고 싶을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로.
맛있는, 아, 멋있는 척만 하네요.
<laughs> 맛있는 점이
맛있는 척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맛있는 척만 하네, 막.
이게 소금인데 계속 어, 오셔서 면접 보시라고 수고하셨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앞날을 저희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여러분들. 네, 통보는 따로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불합격이면 따로 연락 안 드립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가, 가져가도 되나요?
네, 들어가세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가져가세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요건 가져가세요. 예, 고기 먹고 떨어지세요. 음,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에이핑크가 오래됐죠, 그래도 좀.
네, 십일 년도에 데뷔했어요.
예.
걸그룹의 그 수명이라는 게 딱 있긴 있어서, 네, 저희, 저희는 이제 해체를.
아, 이제 안 하...
어, 아시면서
아, 진짜 몰랐어요. 아, 진짜 몰랐어요.
그때도 이렇게 시작된 거죠?
뭐가?